실전문제 2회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한 변의 길이가 3cm인 정삼각형에 뭐라고 했어요? AC를 반지름으로 연장해서 만든 세 개의 부채꼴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면 돼요. 가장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가 3, 그 다음이 얼마? 6, 그 다음이 6, 그 다음이 여기 길이가 얼마죠? 9가 되겠죠? 이렇게 3cm씩 늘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심각의 크기는 몇 대요? 여기가 60도가 되니까 요 중심각의 크기는 120도, 여기도 120도, 여기도 120도가 되겠죠. 당연히. 자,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한번 보여봅시다. 작은 것부터 한번 볼게요. 가장 작은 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넓이니까 반지름 제곱파이, 즉 9파이에 120도는 전체 원의 3분의 1에 해당하죠. 그래서 가장 작은 부채꼴의 넓이가 3파이가 되겠어요. 다음 가운데 중간 단계는 반지름의 길이가 6이니까 36파이죠. 제곱파이라서 곱하기 역시 120도는 3분의 1에 해당해서 12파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녀석을 보게 되면 큰 녀석은 반지름이 9라서 제곱파이는 81파이에 중심각이 120도라 3분의 1이라서 요거 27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에 뭘 구해요? 합을 구하면 되겠죠? 합이 얼마가 되느냐? 자, 이렇게 더하면 30, 거기다가 요거 더하니까 42파이, 단위는 제곱센티미터죠. 넓이니까. 따라서 정답은 몇 번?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분할을 해서 각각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그것의 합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